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풍파 많고 되는 일이 적어 없어 음력 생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력으로 다 일 일, 칠 일, 구 일, 십 일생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또 음력 일월 일일생도 여기에 해당이 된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또 음력 또 칠월 칠일에 태어나신 분들도 여기에 해당이 된다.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부처님 탄생한 날, 부처님 석가탄신일에 태어나신 분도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뭔가 모르게 늘 이런 분들은 몸이 무겁고 머리가 무겁고 자고 일어나도 몸이 골골해. 또 내가 빨리빨리 행동을 했는데도 일이 잘 안 되고 있고, 또 사람들과 잘 부딪혀. 자꾸 나도 모르게 왠지 내 아닌 소리가 나와. 기분에 따라서 또 내가 달라져. 이런 분들 보면. 그리고 이 사람들 보면 집안에 이때부터 내리는 공줄이 있어요. 이때에서 많이 빌거나 많이 어, 불렸던 분들이 있는 분들이 있고, 무당 줄기가 있는 분들이 많아요. 나는 모르지만 예전에는 우리가 보면은 양반이잖아요. 양반. 양반이기 때문에 몰래 했단 말이야. 감춰놓고 무당, 무당, 응? 신령님을 모시고. 그래서 지금은 드러내놓고 이렇게 하지만 예전에는 몰래 하셨던 분이 많아. 이런 조상들이 있더라. 내리는 공줄이 반드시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공줄로 이렇게 어, 내리는 줄기가 있고, 내가 이렇게 안 풀려 그러면 공을 많이 들여야 되고 촛불도 많이 발원을 해야 되고요. 또 바다가 낀 용궁에 가서 우리가 많이 빌어야 됩니다. 또 그 강원도에 가면은 뭐 그 양양인가 낙산사 뭐 이런 절에 가시고, 또 남해바다 뭐 휴유암 같은 거 뭐 이렇게 어 휴유암, 낙산사, 뭐 남해 해동용궁사, 뭐 보리암, 뭐 여기 서산에도 있잖아요. 그래서 바다 낀 용궁에 가서 많이 빌어라. 또 촛불 발원을 하고 오시면 머리가 맑아지고 오면서 개운해지고, 한 번 해가지고 이게 효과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한 번 가지고는 안 됩니다. 여러 번 주기적으로 내가 이렇게 초하루라든가 초삼일이라든가 초 어, 일의 날 칠 일 아니면 내가 바빠 그러면 아침 일찍 갔다 와서 직장을 이렇게 간다든가 이렇게 하시면 좋고, 내가 앞으로 내일이나 모레 중요한 일이 있다. 그래도 촛불을 발언을 하면서 내 소원을 거기에 가서 빌고 이렇게 하고 오시면 좀 낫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이렇게 타고날 때부터 이분들 보면요, 체질이 약해. 이분들 지금 호명해드린 분들, 그 태어난 분들이 약하게 태어난 분들이 많고요. 또 체질적으로 약하지만 또 깡다구로 막 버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 보면 사고수가 좀 잘 따라요. 그래서 사고수가 늘 따라다니는 경우가 있고, 또 절에 가서 이분들은 그러기 때문에 어, 절에 가셔서 칠성각에 가셔서 많이 엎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우리 아버님, 우리 할아버님 증조 고조 이렇게 뭐 외가족이든 내가 우리 줄기가 조상이 단명수전이 많다. 또 아프서 가신 분이 많다. 뭔 일이 자꾸 터져서 바깥에서 객사한 조상이 많다. 이러신 분도 여기에 속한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절에 가실 때 물 한 병 작은 거 하나 사갖고 가시고, 또 생미, 쌀 조그마한 거 또 절에 가면 요즘에 또 해놓고 또 이렇게 팔기도 하더라고요. 준비하시 안 쓴 쌀을 좀 가지고 가시는 것도 좋고, 또 초한자 이렇게 밝히면 어, 갔다 올 때 머리가 맑고 발걸음이 가볍고 몸이 가볍다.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요. 또 우리 이 사람들 보면요, 직업을 가질 때 강한 직업을 가져야 돼요. 군인이나 경찰, 또 공무원 가지면 좋고요. 피를 보는 직업, 간호사 잘 맞고요. 또 나랏밥을 먹으면 풍파가 적다. 또 학교 선생님도 잘 맞습니다. 유치원 선생님도 잘 맞습니다. 또 그 뷰티 문신이라고 하죠. 예쁘게 하는 이런 피를 보는 직업, 문신하는, 문신해주는 직업, 이런 직업도 잘 맞는다. 오늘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많이 가르쳐 드렸으니까요. 이때부터 공줄이 있으신 분들, 또 내가 힘드신 분들, 남다른 사주야. 또 우여곡절로 또 내가 사고를 많이 당해. 또 사고로 인한 그 수술을 좀 했던 사람들, 또 몸이 골골한 사람들, 또 잠을 자도 꿈자리가 뒤숭숭한 사람들, 또 내가 그 자꾸 되는 일이 안 돼. 타고난 역경 고난이 많으신 분들, 음, 또 내가 힘이 들어 이럴 때는 또 무당에게 또 팔아보는 것도, 나를 내 사주를 팔아보는 것도 괜찮고요. 그렇게 빌어가는 것도 지혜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내가 너무 바빠 그러면 어, 선생님 어, 아시는 분 찾아가셔서 거기에서 초발언을 좀 하시고, 어, 내가 사에 달려 들어 있거나 내가 아니면 그 오오라든가 육육이라든가 칠칠이라는 이런 쌍 날짜 그, 그 숫자에 해당하신 분, 어, 사사오오 육육칠칠 뭐 삼삼 뭐 이런 어, 나이이신 분들 꼭 한번 이렇게 상담 받으셔서 하시면 지혜롭게 잘 이겨나갈 수 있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꼭 쪽집게 보살 찾아오라는 거 아니니까 한번 상담 받으셔서 어, 지속적으로 이렇게 아, 촛불을 켜주면 아, 제가 볼 때는 잘 넘어갈 수가 있고요. 타고난 역경 고난 잘 이길 수 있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